즉석에서 찍은 4장의 사진이 한 장의 프레임에 담기는 포토부스로 친구, 연인, 가족 등이 함께 촬영하며 추억을 남기는 방식이다. 한국에서 큰 인기를 끌며 다양한 디자인으로 제공되는 이 사진 촬영 서비스는 무엇인가? 인생 네컷. 조선시대 과학자로 혼천의, 자격루, 앙부일구 등의 과학기구를 제작하며 세종대왕의 과학 발전을 이끈 인물은 누구인가? 장영실. 성당이나 건축물의 가장 높은 곳에 세워진 뾰족한 구조물로 고딕 건축에서 자주 볼 수 있으며 상징적인 역할을 한다. 교회, 성당, 고성 등에 있는 이 구조물은 무엇인가? 첨탑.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로 변증법적 대화를 통해 진리를 탐구하는 방법을 발전시켰으며 너 자신을 알라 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다. 그의 사상은 플라톤을 통해 후대에 전해졌으며 독배를 마시고 처형된 이 철학자는 누구인가? 소크라테스. 성소수자를 의미하는 용어로 레즈비언, 게이, 양성애자, 트랜스젠더, 퀴어 등을 포함하는 포괄적 개념이다. 성적 지향과 성정체성의 다양성을 존중하며 차별 없는 사회를 지향하는 이 용어는 무엇인가? LGBTQ. 디지털 정보의 최소 단위로 0과 1의 이진법을 기반으로 모든 데이터가 저장되고 처리된다. 컴퓨터와 정보 처리에서 기본적인 단위를 이루는 이 개념은 무엇인가? 비트. 국가가 시장 개입을 최소화하고 자유로운 경쟁을 촉진하는 경제 이론으로 작은 정부, 민영화, 규제 완화 등을 주요 특징으로 한다. 20세기 후반부터 세계적으로 확산되었으며 글로벌 경제체제에 큰 영향을 미친 이 경제사상은 무엇인가? 신자유주의. 15세기 말 유럽에서 서쪽으로 항해하여 신대륙을 발견한 탐험가로 스페인의 후원을 받아 대서양을 건넜으며 이후 아메리카 대륙과 유럽 간의 교류를 촉진한 인물이다. 1492년 첫 항해를 성공적으로 마친 이 탐험가는 누구인가?
콜럼버스. 음식을 완전히 끊지 않고 일정한 시간 동안 공복 상태를 유지한 뒤 다시 식사를 하는 방식으로 체중 감량과 건강관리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16대 8, 5대 2 등의 방식이 있으며 신진대사를 조절하고 인슐린 분비를 최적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 식이법은 무엇인가? 간헐적 단식. 조선시대에 죄를 지은 관리나 학자들이 처벌로 인해 한양에서 멀리 떨어진 지역으로 보내져 생활하며 정치학문 활동에 제약을 받았던 형벌이다. 대표적으로 정약용이 강진으로, 최제우가 전라도로 보내졌으며 이들은 그곳에서 저서를 집필하기도 했다. 이러한 유형의 형벌을 무엇이라 하는가? 유배. 프랑스 파리의 대표적인 박물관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모나리자와 밀로의 비너스 등을 소장하고 있으며 유리 피라미드 입구가 있는 이 박물관은 무엇인가? 루브르 박물관. 1인칭 시점에서 진행되는 슈팅 게임 장르로 플레이어가 캐릭터의 눈을 통해 게임을 조작하며 총격전을 벌이는 것이 특징이다. 콜 오브 듀티, 배틀필드 등이 대표적인 이 게임 장르는 무엇인가? FPS. 성별에 따른 차별을 없애고 여성과 남성이 평등한 권리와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하는 사회운동 및 사상으로 역사적으로 다양한 물결로 발전해왔다. 현대에는 성평등을 추구하는 여러 형태로 변화하며 논의되고 있는 이 개념은 무엇인가? 페미니즘. 고려 말부터 조선시대까지 운영된 최고 교육기관으로 유학을 바탕으로 관리 양성을 목표로 했던 이곳은 어디인가? 성균관. 강한 냄새로 유명한 열대과일로 과일의 왕이라고도 불린다. 껍질은 두껍고 가시가 있으며 속은 부드럽고 크리미한 질감을 가진다. 동남아시아에서 특히 인기가 많은 이 과일은 무엇인가? 두리안. 신문, 잡지, 논설, 보고서 등 정보를 전달하는 데 초점을 맞춘 글로 주관적 감정보다 객관적 사실을 중심으로 구성되는 글의 유형은 무엇인가?
비문학. 여성의 성악 음역 중 가장 높은 음역대로 맑고 깨끗한 고음을 내는 것이 특징이다. 오페라와 클래식 음악에서 주요한 역할을 맡으며 마리아 칼라스, 조안 서덜랜드 등의 유명한 가수가 활동한 이 음역대는 무엇인가? 소프라노. 캐나다 온타리오주에 위치한 최대 도시로 CN타워, 로열 온타리오 박물관, 다문화적 환경을 특징으로 하며 북미에서 금융 및 문화 중심지로 성장한 이 도시는 어디인가? 토론토. 스포츠에서 팀이 경기 중 특정한 전술적 배열을 갖추는 방식을 의미하는 용어이다. 축구, 농구, 배구 등 다양한 종목에서 사용되며 전략적인 플레이를 위해 사전에 계획된 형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전술적 배치를 뜻하는 용어는 무엇인가? 포메이션. 태아의 신경관 결손 예방에 중요한 비타민으로 임신 초기뿐만 아니라 계획 단계에서도 충분한 섭취가 권장된다. 녹색 잎채소, 콩류 등에 풍부하며 임산부 건강에도 필수적인 이 영양소는 무엇인가? 엽산. 일정한 거주지 없이 가축을 키우며 풀과 물을 찾아 이동하는 생활 방식을 가진 사람들을 의미한다. 몽골 초원, 중앙아시아, 아프리카 등의 지역에서 주로 볼 수 있는 이 집단은 무엇인가? 유목민. 화학 반응에서 자신은 변하지 않으면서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하거나 조절하는 물질로 효소나 금속, 땡땡 등이 이에 해당한다. 산업과 생물학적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물질은 무엇인가? 촉매. 조선 후기 실학자 정약용이 설계한 기중기로 무거운 돌을 효율적으로 들어올릴 수 있도록 제작되어 당시 수원 화성건설에 활용되었다. 이를 통해 노동력을 크게 절감하고 공사기간을 단축할 수 있었으며 조선시대 기술 발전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이러한 도구는 무엇인가?
거중기. 사회적으로 남성과 여성 사이의 대립과 갈등을 의미하는 개념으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미디어에서 자주 언급되며 젠더 이슈에 대한 논쟁과 차별 문제를 포함한다. 특히 여성과 남성 간의 권리, 역할, 기회 등에 대한 충돌을 의미하는 이 개념은 무엇인가? 젠더 갈등. 프랑스 파리의 샹젤리제 거리 끝에 위치하며 나폴레옹이 아우스터리츠 전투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건설을 명령한 역사적인 건축물로 프랑스 혁명과 전쟁에서 희생된 이들을 기리는 이 기념물은 무엇인가? 개선문. 2019년 영화 기생충으로 제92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 감독상, 각본상, 국제장편영화상을 수상하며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대한민국 영화감독이다. 살인의 추억, 괴물, 마더, 옥자 등 다양한 작품을 연출하며 독창적인 스토리텔링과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이 감독은 누구인가? 봉준호. 1945년 서성환이 창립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화장품 기업으로 설화수, 라네즈, 마몽드 등의 브랜드를 보유하며 국내외 화장품 시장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이 기업은 무엇인가? 아모레퍼시픽. 대한민국 사법체계에서 최종적인 판결을 내리는 법원으로 하급심 판결에 대한 재심사를 담당하며 헌법과 법률 해석의 기준을 세우는 역할을 한다. 3심제에서 최종 심급에 해당하며 판결이 확정되면 이를 다시 다툴 수 없는 이 기관은 무엇인가? 대법원. 인간의 모든 행위는 원인이 되어 결과를 초래하며 선한 행위는 좋은 결과를, 악한 행위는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는 업보의 개념이다. 윤회 사상과 깊이 관련된 이 개념은 무엇인가? 카르마. 20대 남성을 뜻하는 신조어로 정치적 사회적 이슈에서 특정한 의견 성향을 보이는 집단으로 언급되는 경우가 많다. 특히 젠더 이슈, 취업, 병역 문제 등에 대해 다양한 입장을 표출하는 이 단어는 무엇인가?
이대남.
오늘 퀴즈 재미있게 푸셨나요? 이번 영상 난이도는 어땠는지, 총 몇 문제 맞추셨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음 퀴즈 영상 난이도 조정에 꼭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문제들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두시면 매일매일 새로운 퀴즈도 놓치지 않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